에스, 풀템. 이게 무슨 카드 보는 것 같아.
준비는 된 것 같네.
뭐지?
제 시간이네.
오, 고사복인데 청갑옷을 선물로 준다고? 이런, 거의 한 지역을 안 들려도 될 수준이지만 종이를 구해야 된다는 거.
니나, 지금이야. 니나와 즐거운 시간 보내.
그래, 넌 싸울 것 같더라.
놀랐잖아.
쟤는 빨리 쫓아, 저런 애는 좀 빨리 쫓, 빨리 빨리 쫓아내고.
니나,
심상치 않은 아이템 뽑히는 속도네요.
어머, 인형 좋아하니?
니나 깔아놓길 잘했다. 야무지게 쓰네. <laughs> 그래도 종이는 필요하니까 종이 얻으러 갑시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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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마을회관 가서 종이가 나오든 슬리퍼가 나오든 하면 돼. 이렇게 되면 어. 종이가 나오든 슬리퍼가 나오든 뭐든 당첨이에요. 겸사겸사. 그렇지. 장신구도 얻을 수 있으면 얻으려고 했는데 뭐 빨리 나오면 됐지 뭐. 하이힐, 라이터, 유리잔. 됐다. 떴고. <clears throat> 신발에 숫돌. 모노시 자원에
니나, 지금이야.
숫돌을 두 개 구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왔네요. 음... 뭐가 안 뜨냐? 야, 숫돌이 왜 안 뜨지? 떴다. 이중딜 맞은 것 같은데.
인형 좋아하니?
강아지. 만년필. 오, 이게 나오면 이거 가져가야지.
니, 니나, 지금이야.
마을회관 쪽.
인형 좋아하니?
블러드하운드한테 찍혔다고? 여기 아야 시체가 혹시 있니?
니,
블러드하운드 여기밖에 없을 건데.
니나, 조심해.
아야 시체. 야, 삼십 퍼센트인데 좀 나오지? 그렇지. 와, 뭐 가져가지? 일단 이것 잠깐 씁시다. 음, 감자. 감자는 튀길게요. 어, 튀기겠습니다. 튀겨야 오래 써요. 아야 거까지 하면은 좀 오래 쓸 수 있었나? 뭐 아무튼.
어이구, 몰랐잖아. 니, 인형 좋아해?
음, 죽었네. 됐어. 풀템. 일단은 풀템이 됐고요.
니나와 즐거운 시간 보내.
일단은 곰은 여기 현재 없습니다. 좀 싸우러 갔다가 고릴라 체크하러 갈게요.
좋아하니? 니나, 조심해.
연못 쪽.
니나,
제 겁니다.
나이스 카레. 먹을 게 아주 아주 많아요. 마실 것만 이제 빵빵하면 될 것 같은데.
니,
오, 나이스. 아우, 모기. 마실 것만 충분하면 될 것 같아요.
아따가 이상한 짓 해놨네. 퀸 오브 하트? 강화됐니 친구야?
인형 좋아하니?
퀴노 하면은 강화된 거겠지. 하긴 지금 키노아가 있는 게 이상한 거니까. 키노아 입고 죽었!
인형 좋아하니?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축성이 성공인데 실패네.
아니요, 저거는 다시 한번 해볼 기회가 있기는 해요. 어... 근데 문제가 있다면 죽었다는 거죠. 문제가 있다면 죽었다는 거지 지금 제가. 아따가 씨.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시체. 아닌가? 아니다. 일단 싸워. 여기 저기서 싸우면 큰일 나니까 일단 뺍시다. 모르겠네 어디서 터졌는지. 음... 아, 트랩 대비 해야 되나? 해야 되긴 할 건데 모르겠네요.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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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이솔 보면은 튼튼해가지고 잘 안 죽긴 잘 안 죽을 것 같아 그 친구. 트랩 준비합시다. 어.
못해도 신발 정도는 만드는 편이.
옷을 만들어야죠. 옷을 만들어야 이제 적어야죠. 일단은 옷은 구해놨으니까 옷재료 적당히 찾아서 해놓읍시다.
인형 인형 인형
됐다. 나무까지는 구했고. 쭉 가서 마실 거 좋았어. 마실 건 언제나 오라. 철판만 구하면 되네요. 어.
어머, 미나, 지금이야. 인형 좋아하니?
리클레임 사망했고요.
미나, 놀랐잖아.
망치. 아니 고철 남아있을란가? 이쪽 고철을 봐야 되나?
인형, 어머,
어, 여긴 여기 건 있네.
운철이다. 이건 들고 가야지. <clears throat> 내 무기는 소중하니까.
네 번째 금지구역이야. 니나, 니나, 지금이야.
음... 트랩 소리 두 명이었구만. 그러니까 이상하지. 아닌가? 하나는 아부고 하나는 저건가?
니나, 좋은.
하나는 트랩이고 하나는, 하나는 아 몰라 씨. 어떻게든 되겠지.
먹기상 시간 보소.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늦게 일어났어요. 맞아요. 무라마사. 음, 알콜 줘봐.
니나,
락중.
오늘도 니나 산책이십니까?
네, 오늘 아까 일레븐 썼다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되는구나. 일단은 운철, 운철 다 빠질 때까지 씁시다. 운철 다 빠질 때까지 좀 쓸게요.
어머, 니나, 지금이야. 어이구, 놀랐잖아.
이천일류 좀 들고 있다가 운철 좀 다 빠질 때까지 좀 써주도록 합시다.
니나, 이, 니나, 조심해.
아, 나가. 씨.
니나, 어머, 다섯 번째 금지구역이야.
음, 금지구역 갔다 죽었고.
나이소올.
됐다. 기름, 물. 어, 잠깐. 내가 잘못 봤나?
지금이야.
내가 잘못 봤나?
인형 좋아하니?
아니구나. 잘못 본 게 아니구나.
니나와 즐거운 시간 보내.
일단 기름도 좀 많이 필요하고요. 그렇습니다, 상태가. 물도 필요하고, 일단 물부터. 뭐지, 방금 뭔가 있었는데? <laughs> 방금 뭔가 있었는데 이상하다.
네트 펼치고 쓰지는 않으시는군요. 전네. 계속 펼치고 쓰는 버릇이.
뭐가요? 네트? 무슨 네트? 아, 마리오네트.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좀 쓸 때만 써요.
니나와 즐거운 시간.
함부로 깔면 애들이 숙작을 안 해줘가지고. 음? 아, 와이어 풀링? 근데 아까 내가 까마귀에서 쇠고기 뺐을 때 얼음이 있었나? 설마 새로운 까마귀는 아니겠지?
인형, 인형 좋아하니?
새로운 치느님일 가능성 무궁무진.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야. 니나와 즐거운 시간 보내.
기름 좀 더 구해옵시다.
니나, 조심해.
까마귀님, 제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잠깐만.
아니?
시간 아직 한참 남았는데 큰일이네. 시체를 찾는다? 아니 아니야, 그냥 빨리 잡는 게 나아. 빨리 잡, 빨리 잡고 시체 찾자. 일 분 삼십, 삼십 초. 다음 금지구역 삼십 초. 다음 금지구역 삼십 초에 나오실 거예요. 일단 그 전에 시체 빨리 주워놔야 되는데. 그렇지. 뭐지? 또, 또 얼음 가져오셨는데?
기름에서 치킨을 신성한 기름에 세례를 받으라.
어, 니나.
또, 또 얼음 가져오셨는데? 뭐지? 신기하시네. 또 얼음 가져오셨어. 와, 기름 없나? 설마. 그럴리가. <laughs> 그래, 그럴리가.
방금 하신 말 듣고 또 가져오시려나요? 키키키으.
<laughs> 이제 슬슬 이천일류를 꺼낼 때가 된 것 같네요.
니나, 조심해.
이제 슬 이천일류 씁시다. 삼십 초 되면 나타나실 거예요. 일 분 삼십 초쯤 되시면.
니나,
음, 너 튕겼니? 튕긴 거 아니고서야 저럴 리가 없는데. 일단 저 친구 홍신도 있으니까 뺍시다. 멀쩡한 거 아니잖아, 야, 씨. 야, 나 멀쩡한 건 줄 알고 줄고, 줄, 주려고 했는데, 씨.
클로에도 다인슬레이브 어울리려나요?
마이너스 표시 안 해야 되네. 다인슬레이브요? 아니요, 그, 원래, 지금 일단 다인슬레이브 플러스 기자가 없어졌거든요, 참고로. 지금 뭐 업데이트 되는지 모르겠는데, 다인슬레이브 지금 플러스 되는 게 없어졌어요.
니나,
그리고 또 뭐냐, 저거. 그, 니나로 킬해도 다인슬레이브 저거 안 올라갑니다. 니나로 킬 올려도 다인슬레이브 안 올려가요.
니나,
와, 근데 니키 상대로 머리가 깨졌다고? 오반데. 니키 상대로 머리 깨지는 거 오바 아닙니까, 솔직하게?
없어졌어.
놀랐잖아.
예, 그 지금 잠깐 지금 플러스 효과 있는 애들 싹 다 사라졌어요. 잠깐 뭐 한다고.
나쁘지 않아.
십이 초 후.
말이 안 되는데.
시간 거네.
여덟 번째 금지구역이야. 그렇지. 니나가 니키를 죽였어.